신축으로 집을 짓을 때 이제는 황토방이나 황토찜질방이 필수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현장도 신축 건물로서 하나는 황토방과 황토방 옆에 찜질방으로 만들기 위해서 작은 방을 황토찜질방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셨는데요. 건축 소장님과의 약간 트러블적인 관계로 천정 마감이 덜 된 상태에서 저희 시공팀이 마감을 하고 시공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업체에서도 먼저 견적을 받아보셨고 저희 황토일가에서도 견적을 받아보고 싶으셨답니다. 다양한 자재들에 대한 견적을 꼼꼼하고 세세하게 잘 내드리고 제품들이 더 훌륭하고 시공 방법들이 마음에 들었답니다. 물론 저희 황토일가의 견적은 더 높았지만 자재들이 더 훌륭하고 건강을 생각한 제품이어서 시공을 하게 되었는데요. 막상 저희 시공팀 시공을 다 하고 나니 감사하다고, 내 집처럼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직접 전화까지 주셨습니다. 이렇게 만족도 높은 데는 제품력과 시공의 노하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황토일가에서 직접 생산하여 자연 건조한 생황토보드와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 난방 차원이 다르죠. 저희 황토일가에서만 판매를 하는 숨쉬는 천연 장판으로 이렇게 조합이 아주 훌륭한 자재들로 시공을 합니다. 편백나무 하나하나에 다 송진 접착제를 시공하므로 따뜻한 황토찜질방 생활을 해도 뒤틀림 없고 포름알데히드 없는 그런 시공 방법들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천연 소재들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시공 방법은 이보드 단열재로 단열과 기밀을 하고 큰 방은 황토방으로, 그래서 하단에 편벽이 들어갔고요. 작은 방은 황토찜질방으로 벽체 전체를 황토보드를 부착을 했습니다. 방 바닥은 단열재와 알루미늄 패널 그리고 황토보드 바닥용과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만족도 높은 황토방 황토찜질방 시공을 저희 황토일가에서는 전국 대리점망을 통해 전국 시공이 가능하며 방문 견적 무료로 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황토일가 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